당신이 찾던 위대한 지도자, 그의 이름은 키루스 대왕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페르시아 제국의 창시자인 키루스 대왕의 일생과 업적을 살펴보겠습니다. 그의 업적은 이제까지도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키루스 대왕은 그의 정치적인 지혜와 군사적인 업적으로만큼은 뛰어난 지도자 중 한 명입니다. 함께 그의 흔적을 따라가며 그가 남긴 가치와 의미를 알아보도록 합시다. 일. 어린 시절과 가문의 배경. 키루스 대왕은 비씨 육 세기 초 이란의 파르사 지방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아버지 카무마르트는 야마시스 왕국의 군사적 지배자였으며 어머니는 아스티아그네 아메니드 왕족의 출신이었습니다. 키루스의 아버지는 이란을 중앙집권화하기 위해 노력하며 그의 어머니 역시 엘람과 파르사의 문화를 학습하고 그 지식을 이란에 전파하는 데 노력했습니다. 그러한 가족 배경에서 키루스는 나중에 그의 제국 건립과 다양한 종교와 문화를 인정하고 수용하는 데 영향을 받았습니다. 이 권력의 쟁탈과 승리. 키루스 대왕이 권력의 정상에 오르기까지는 힘든 시련이 있었습니다. 그의 아버지 카무마르트는 파르사를 중앙 집권하는 데 노력하다가 악명 높은 메거네스 왕에게 죽임을 당했고 키루스는 왕좌를 물려받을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키루스는 자신의 장기적인 목표를 위해 메거네스 왕에게 복수하는 것을 결심하고 파르사에서 군사력을 모아 다른 군주들과 싸웠습니다. 이후 키루스는 강력한 군사력을 보유하게 되었고 다른 지역을 점령하면서 제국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삼. 제국의 건립과 정치. 키루스 대왕은 강력한 정치력을 발휘하여 막대한 영토와 군사적 성과를 거뒀습니다. 그는 막대한 지역을 점령한 후 각 지방의 관리를 위해 지방총독을 지정하였습니다. 이 지방총독들은 키루스 대왕에게 충성을 맹세하고 각 지역의 관리와 안정화를 담당하였습니다. 또한 키루스는 자신의 통치를 유지하기 위해 다양한 종교와 문화를 인정하고 수용하는 정책을 추진하였습니다. 이전 왕조에서 타락한 부분을 수정하고 각 지역에서 수행되는 다양한 종교와 문화를 보호하면서 제국을 안정시키는 데 노력했습니다. 사. 종교의 자유와 양보. 키루스 대왕은 종교의 자유와 양보를 추진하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지배하는 지역에서 다양한 종교를 인정하고 각 지역의 문화와 관습을 존중하는 정책을 채택했습니다. 예를 들어 유대교를 따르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바빌로니아에서 자유롭게 예배할 수 있도록 허용하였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키루스 대왕의 자비로운 통치와 인류애적인 성격을 나타내는 중요한 사례 중 하나입니다. 오. 대왕의 군사적 업적과 전략. 키루스 대왕은 군사적으로도 뛰어난 업적을 남겼습니다. 그는 군사력을 이용해 제국의 영토를 더욱 확장시켰으며 그 과정에서 전략적인 행보를 펼치기도 했습니다. 키루스 대왕은 예를 들어 바빌로니아를 정복할 때 선제적으로 주변의 작은 지배자들과 조약을 체결하며 방어선을 먼저 약화시킨 뒤 기습 공격을 통해 바빌로니아를 정복하였습니다. 이렇게 전략적으로 행동하며 대규모 전투를 피하는 전략은 그가 지배한 지역에서의 평화를 유지하는 데도 큰 역할을 했습니다. 육. 정치적인 지혜와 지배 방식.
키루스 대왕은 정치적인 지혜를 가진 통치자였습니다. 그는 강력한 통치력과 지혜를 발휘하여 자신의 지배를 유지하였습니다. 이를 위해 그는 자신이 지휘하는 지역에서 적극적으로 인프라를 개선하고 다양한 통치 방식을 적용하였습니다. 키루스 대왕은 지방 총독과 같은 지역 관리자들을 임명하여 지역을 체계적으로 관리하였으며 인프라 개선 및 유지 보수를 위해 여러 건축물과 도로를 건설하였습니다. 그의 통치 방식은 이란 제국이 다른 문화권과 공존하며 번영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칠. 국제정치에서의 역할과 기여. 키루스 대왕은 국내 정치뿐 아니라 국제정치에서도 놀라운 업적을 남겼습니다. 그는 자신의 제국을 넓히기 위해 다른 국가들과의 관계를 유지하고 외교적인 능력을 발휘하여 다양한 문제들을 해결했습니다. 예를 들어 바빌론에서 사로잡혀 있던 유대인들을 해방시키고 예루살렘 성전의 재건을 허가한 것은 종교적인 면에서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또한 그는 그리스의 섬 나우실러스를 정복하고 이후 그리스 시민들의 지원을 받아 코르시카와 시리아를 정복했습니다. 이러한 업적들은 그가 국제정치에서도 뛰어난 리더십을 발휘한 결과로 평가됩니다. 팔. 사망과 유산. 키루스 대왕은 그의 통치 시대 동안 많은 업적을 이루었지만 그의 삶은 비교적 짧았습니다. 그는 약 칠십 세의 나이에 사망했으며 그의 유산은 그의 아들 캄비스와 손자들에게 넘어갔습니다. 그의 죽음 이후 페르시아 제국은 그의 후계자들의 통치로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의 건국과 통치로 인해 페르시아 제국의 역사에 큰 발자취를 남겼으며 그의 위대한 리더십과 전략적인 능력은 인류 역사상 큰 사람들 중 하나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구. 그의 흔적과 영향력. 키루스 대왕이 남긴 흔적은 그가 통치한 지역이 아닌 다른 지역에서도 영향력을 끼쳤습니다. 그의 다양한 문화 수용 정책으로 인해 그의 통치 지역에서는 다양한 종교와 문화가 공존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그의 통치는 국제 정치에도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그는 그리스 시대와 페르시아 사이의 관계를 형성하는 데 큰 역할을 했으며 그의 후손들이 이어받아 로마와 파르티아의 갈등을 조정하는 데에도 기여했습니다. 십. 키루스 대왕의 가치와 의미. 키루스 대왕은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통치자 중 한 명입니다. 그의 통치 철학은 다양한 종교와 문화를 수용하며 자유와 평등을 존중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그리스 시대와 페르시아 사이의 교류를 증진시키고 국제 평화를 추구하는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그는 정치적 지혜와 전략적인 통치 능력을 겸비하였으며 그의 통치 철학은 인류 역사상 가장 중요한 가치 중 하나인 자유와 평등을 추구하는 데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의 흔적은 오늘날도 우리에게 큰 가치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